잠깐만, 잠깐만. 녹화되고 있고.
되게
<laughs> 시동 꺼먹었다.
토크가 그렇게 안 세구나.
오! 뭐야 이. 와, 카타나는 오뚝이네. 되게 획획 넘어가네.
<laughs> 아유, 아유, 불편해, 씨.
<laughs> 어색해. 사람이 간사해서 금방 또 네이키드가 또 어색하네. 와, 얘는 완전히 밑에 있네. 오뚝이처럼 팍팍 꺾이네. 오, 근데
왜 이렇게 컴팩트한 것 같지?
<laughs> 아우, 좋아 좋아, 잘 나간다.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카타나가 생각보다 이 니그리 빵이 커가지고 조금 도톰하게 잡히네요.
이거 어디 밖에서 보기 힘든 차야.
카타나도 진짜 몇 번 못 본 것 같다, 길에서.
거의 보기 힘들어. 아까 오면서 카타나 만났는데 갑자기 와보더니 카타나 진짜 보기 힘든데 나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엔진 수온계 90도라고 나오고 있고, TC 뭐 표시가 안 돼 있네.
그러게요.
TC가 2라는 거야?
나도 뭐가 뭔지 몰라. <laughs>
TC 이게 모드를 말해주는 거구나. 와, 네이키드 타니까 세상 편안하네.
아, 이거 그냥 땡기면서 그냥 올리면 된다고?
근데 스로틀 좀 쓰면서 달릴 때 한번 해봐봐. 기어 넣어봐봐. 쑥쑥 들어가지.
됐어. 근데 이게 땡기는 스로틀 감으면서 올려야 돼?
악셀 감으면서 해야 돼. 무조건 감으면서. 이게 놓고 하면 안 되고 감을 때. 그래서 빵 치고 나갈 때 툭툭툭툭 치면서 올라가는 거야.
이거 거의 그냥 F차가 아닌데?
<laughs>
이거 R차인데?
아니야, 지금 네이키드 타는 사람이 타서 그래. R차 타는 사람이 그거 타면 아 편한데 라고 얘기할 거야.
100m 앞에 사고
설마. 여기서 우회전이다.
<laughs> 오케이, 우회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눕히지?
100m 앞 우회전
나 무서워서 못 눕히겠던데?
<laughs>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요 느낌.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
<laughs> 야,
어때?
이거 퀵시프로 되나?
내릴 때도 되지.
잠시 후
내릴 때는 그냥 탁탁탁탁 밟으면 돼.
그러네.
근데 내릴 때는 그냥 기어 넣듯이 하는 게 편해.
좋네요. 이야, 못하겠다. 아, 너무 힘들어.
<laughs> 봐, 봐.
벌써 힘들어.
네이키드 타는 사람 이거 타면은 레플리카 같다니까. 이거 나만 하는 얘기 아니라니깐요.
아니, 얼마나 더 레플리카는 레플리카 같아야 되는 거야?
레플리카는 이제 거기서 더 쭈그려야지. 거기서 한 5도에서 10도 정도 더 숙여야지.
그렇게 하고 막 투어 다니는 사람들 어떻게 다니냐?
그러니까 탱크 knee grip을 꽉 잡고 어깨 힘 빼면 괜찮더라고. 거기 탱크 knee grip을 꽉 해봐봐봐. 발을 하나 올려가지고.
그래도 힘든데?
그게 달려야 돼. 달려야지 안 힘들어져.
이러고 어떻게 가?
그렇게 가야 돼. <laughs>
아, 이거.
그렇게 해서 쫙 달려보면, 아, 뭔 느낌인지 오더라고. 처음에 나도 어색해가지고.
아니야. 아,
<laughs> 근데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되게 막 쿼터 같다. 되게 얄쌍하긴 하다.
좋아. 계기판 이쁘다.
아이.
깔끔하네.
어떤 거?
계기판이 깔끔해.
계기판? <laughs> 속은 따끔따끔하고. <laughs> 한번 쏘면서 quick shift 해봐봐. 수그려!
<laughs> 아, 아니, 난 이건 아닌 것 같아.
재밌지?
<laughs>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확실히 네이키드를 오랜만에 타니까 주행풍이 이렇게 센 거였구나를 다시 느껴보네요. 바람 저항 없잖아, 숙이니까.
그렇긴 한데? 오히려
그래서 더 뚫고 갈 수 있는 거야. 얘는 힘겨워지기 시작하는 그 바람 영역에서 걔는 이제 수그리고 가니까 쭉 뚫고 가는 거지.
근데 가볍다.
그 가벼운 느낌이 knee grip이 쫙 달라붙어서 그래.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
얘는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항아리 하나 얹어놓은 느낌이라면 걔는 그 반만한 항아리 넣는 느낌? 확실히 리터급은 빵빵하네.
너 오래 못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도착하면 이제 손목 아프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 되네.
이쪽이지.
크다.
여기서 내 걸 보니까 엄청 크네.
그러니까 카타나는 빵이 있네.
<clears throat>
얄쌍하게 봤는데 얄쌍하지 않고 빵이 있네요. 근데 기름탱크 작다며?
어, 10, 12리터?
14? 15?
13리터밖에 안 돼. 13리터.
이? 이거 14리터인데?
이거 13리터야. 근데 저 빵이 그 카울이야.
오. 야, <laughs> 이게 빵처럼 보이지만 플라스틱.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이 디자인을 주문으로 구현하기가 어려워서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대.
카타나 치고 한번 나가봐야겠다.
이거 시작할 때 되게 부드럽다.
처음 샀을 때부터 부드럽다니까? 뭐 길들이 끝낸 차처럼 부들부들해. 리터는 리터였다. 아,
확실히 이걸로 지지를 많이 하게 된다.
아프지. 계속 타면 손 안 아픈 방법을 터득해. 한 3일 걸린다. 3일. 한 100km는 타야지. 아, 최대한 안 아픈 걸 막 찾아내. 그냥 슬쩍 손 얹히고 얹힌다는 느낌? 그러면서 계속 복근을 쓴다.
응.
<laughs> 그러면서 쓸 때마다 항상 이 자세가 된다. <laughs> 막 최대한 뒤로 막 제껴.
아, 펴줘야 돼.
허리 피고 싶어서.
이거 소리 뭐지? 쭈르르르
휘파람 소리 장난 아니지. 그 소리가 좋아.
우회전 이어서
이거.
<laughs> 내가 좋아하는 휘파람 소리.
200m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그게 엔진에서 나는 필링 사운드야.
구간입니다.
두카티도 그 소리 난다? 약간.
그래?
너 스크램블러 탈 때 스크램블러 머플러가 시끄러워서 안 들렸겠지만 <laughs> 걔도 그런 소리 났었어.
똑같은 거잖아.
고가 탔지? 날씨 좋다. 여기도 후면 생겼네.
이게?
여기 후면 카메라 있다. 후면 카메라 50km. 와, 이거 시트 엉덩이 아프다. 아, 로우 시트 해서 그러나?
<laughs> 아니야. 로우 시트가 아니라 로우 키트을 단 거야.
아, 서스펜션만 낮춘 거라고?
응.
엉덩이 아픈데 시트가 딱딱하네. 걔 시트 말랑말랑하지?
생각해보니까,
맞지? 시트 엉덩이 하나도 안 불편하지?
어, 이거는 편하네?
그러니까 시트 허리만 아플 뿐, 손목이랑.
이거는?
<laughs>
근데 손목에 이렇게 힘을 빼고 타야 되네, 이거.
계속 손목으로 네가 이거 버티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손목은 그냥 걸쳐놓는 느낌. <laughs>
이 그립하고 내 코어로 버텨야 되네.
맞아, 맞아. 그래서 복근 근육 길러진다니까. <laughs> 40대 아저씨에게 딱 좋은 바이크. <laughs> 자꾸 내 몸을 써야 돼.
야, <laughs> 오토바이만 타도 몸이 건강해져.
아, 웃긴다. 자, 카타나의 칼 같은 winding 코너를 한번 봅시다. 유히! 좋구만. 카타나 잘 나가네. 저 트럭보다 빨리 와야 될 텐데 통과했네. 코너, 코너, 코너. 카타나가 이 회주성이 장난 아니네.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차로를 이용하세요.
우회전. 방지턱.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50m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케이, 나올라나 모르겠네. 카타나 스탠딩 자세 어정쩡합니다.
너무 부드럽다.
<laughs>
이 요철 넘을 때도 폭신하네.
폭신폭신. 오늘 카타나가 딱딱한 거에 새삼 놀랍네. 약간 코너 각도기 느낌 좀 있네, 이거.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야, 이건 요철 넘을 때
뭐라?
속도 막 딱히 감속 안 해도 된다.
그지. 적당히 받아줘. 한 3, 40까지는 받아줄걸?
너무 편한데?
<laughs> 서스가 편안한 거지. 포지션이 항상 제일 문제야.
그러네.
<laughs> 네이키드 좋아하는 사람들은. 근데 그거만 적응하고 나면은 살만해. 그리고 집에 가서 생각난다. 아, 요거 좀 빡센데 재밌네, 요 생각이 나. 아, 클러치 운동된다.
다 옵니까 안 옵니까?
밸런스 맞추려면 오른쪽 브레이크도 좀 뽁뽁해야 될 것 같은데, 운동하게. <laughs> 와, 이거 왼손 근육만 생기겠는데요, 이거 카타나 오너분들.
아, 진짜.
야, 왼손 악력기 기능이 있습니다, 카타나에. 의외네요. 카타나가 이렇게 딱딱한 서스에, 와, 약간 코너링 머신 같은 느낌인가?
어? Final Edition? Final Edition? 와, 힘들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예요.
아, 너무 힘들어. <laughs>
<laughs> 나의 첫날에 아, 이거 팔고 싶다라는 생각했었어. <laughs> 딱 첫날 30분 딱 주행하고 아, 바이크 팔고 싶다.
아,
일단 넣어놨지?
아니, 정말.
아, 앞에 있다. 턱 있어서 꺼도 됨. 아, 웃긴다. 재밌다, 재밌다. 저게 누구 참가했다? 저거 우리나라에 들어온 last Final Edition 스럭스턴.
I've been sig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